출애굽기 12장을 시작합니다. The Lord said to Moses and Aaron in Egypt. 여호와께서는 애굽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This month is to be for you the first month, the first month of your year. 이 달은 너희에게는 첫 번째 달이 될 것이다. 여기서 이 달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호와께서 예언을 하기를 이 달에 출애굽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 달에 출애굽을 할 건데 이 출애굽하는 달이 너희에게는 첫 번째 달, 그러니까 1월달, 정월달이 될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고, the first month of your year, 너의 해의 첫 번째 달, 동격이죠. 너희들의 해의 첫 번째 달인 너희에게는 첫째 달이 된다. 그러니까 출애굽하는 달이 첫 번째 달이라 이렇게 생각하라. Tell the whole community of Israel that on the 10th day of this month each man is to take a ram for his family, one for each household. 이스라엘 전 지역 사람들에게 말해라. 이달 10일에 10th day니까 이달 10일에는 each man, 각 사람이 자기 가족에 해당하는 양을 취하라. 즉 one for each household, 각 가정마다 여기 one 한 마리의 양이죠. 각 가정마다 한 마리의 양, 자기 가족에 대한 양을 취해야 한다라고 이스라엘 전 백성들에게 말해라. 그러니까 이제 출애굽하는 달 이달 10일에는 각 가정에는 자기들이 취할 양이 한 마리씩 있도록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라. If any household is too small for whole lamb. 만약에 어떤 가정이 그 한 마리 양 전체에 대해서 너무 숫자가 적다면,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양을 한 가정에 이제 한 마리씩 먹는 건데 그 유월절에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양 전체 양이 너무 먹기에 가정의 식구가 너무 적다면은 they must share one with their nearest neighbor. 그들은 가장 가까운 이웃과 함께 나누어서 해라.
그러니까 그 양이 우리 가족에 비해서 양 한 마리가 너무 많다. 식구가 적기 때문에 너무 많다라고 한다면 가장 가까운 이웃과 함께 나눠라. 나눠서 having taken into account the number of people there, 그들이 있는 그 사람들의 숫자를 고려를 해라. 그러니까 그 양을 잡아서 그 식구들이 다 먹을 수 있는 숫자와 생각을 해보라. 고려를 해라. 참작을 해라. 너무 양 한 마리가 너무 크다면은 가장 가까운 이웃과 나누고 그리고 그것이 있는 그 식구들 수를 고려해서 가져라, 취해라. You are to determine the amount of lamb needed in accordance with what each person will eat. In accordance with는 뭐뭐에 따라서 이 말이죠. 너희들은 그 양의 분량을 결정해야 한다. 필요한 뭐뭐에 따라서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에 따라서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그 양에 따라서 필요한 양의 분량을 결정해야 한다. The animals you choose must be year-old male without defect, and you may take them from the sheep or the goats. 그 동물인데 양이나 뭐 염소나 너희가 선택해야 하는 그 동물은 1년 된 수컷이 되어야 하고 without defect, 결점이 없는, 그러니까 흠이 없는 1년 된 수컷으로 해야만 한다. 너희들이 이제 유월절을 지내는 그 양은 1년 되고 흠이 없는 동물로 해야 된다. And 그리고 you may take them from the sheep or the goats. 양이나 또는 염소에서 그것을 취해야만 한다. Take care of them until the 14th day of the month. 그 달의 14th day는 14일이죠. 그 달 14일까지 그들을 보살펴라. 지금 앞에서 결정을 10일에 결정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 달의 10일째에 여기 10th day of this month, 그 달 10일에 이제 양을 어떤 양을 할 것인가를 이제 정해놓고 정해놓은 다음에 그것을 잘 14일까지 보살펴라 이런 뜻입니다.
When all the members of the community of Israel. 그래서 이스라엘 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twilight는 저녁 때예요. 황혼인데 황혼 때니까 저녁 때에 그들을 잡아야 한다. 그러니까 14일 저녁에, 14일 저녁에 그것을 잡아야 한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각 가정에 14일에 잡을 것을 10일 날에 정해 놓으라 이거죠. 그 양이나 염소나 잡을 것을 미리 10일 날에 정해 놓고 14일간, 14일 날에, 그러니까 나흘 동안은 잘 관찰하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때까지 잘 보살펴라 이 말이죠. 보살피다가 14일이 되면 그 양이나 염소를 잡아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왜 4일간의 여유를 뒀느냐 하면은 4일간 동안 내 죄를 회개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4일 동안에 그 양을 또 잘 관찰해 보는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흠이 있는가 없는가 그 양을 잘 관찰하고 그 저 양을 잡을 때까지 내 죄를 대신해서 저 양을 잡는 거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Then 그리고 나서 they are to take some of the blood and put it on the side and the tops of the door frames of the houses where they eat the lambs. 그리고 나서 그들은 피의 일부를 가져다가 이제 양이나 염소를 잡을 때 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게 피의 일부를 가져다가 and put it on, 그것을 그 피를 put on 발라야 하는데 어디다? The side of tops of the door frames. Door frame은 이제 문틀인데 문틀 꼭대기와 문틀 옆에, 이 말은 뭐냐면은 문틀 옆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벽에 문틀 옆에 가로로 된 그 기둥이죠. 거기 문틀 꼭대기라고 하는 것은 세로로 된 기둥이고 반듯하게 올라간 세로로 된 기둥. 그러니까 문틀 그 위나 문틀 위와 그리고 그 가로로 된 것을 인방이라고 그래요. 인방. 그 문틀 인방인과 문설주에 그 피를 put on 발라라. 즉 어떤 집이냐면 그들이 양을 먹는 그 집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각자 양을 정해서 그 식구들이 모여서 먹을 때 그 집에서 먹는, 그들이 양을 먹는 그 집에 있는 그 문틀의 문설주와 인방에 그 피를 발라라.
자, 이 피는 무슨 피를 상징한 거냐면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다시 보내가지고 모든 인류를 구원시킬 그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이게 상징한 겁니다. 그래서 양의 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한 것입니다. 그래서 14일 저녁 때에 그 양을 잡아서 이렇게 하라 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that same night, 그날 밤에, 그 밤에 they are to eat the meat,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roasted over the fire, 불 위에서 구운 고기를 먹어야 한다. 그날 저녁에, 14일 날 저녁이죠. Along with bitter herbs, 쓴 나물과 함께. 그리고 and bread made without yeast. Yeast는 누룩이죠. 누룩. 누룩이 없는, without, 누룩이 없이 만들어진 빵. 누룩이 없는 빵과 쓰디쓴 나물과 함께 불 위에 구워진 고기를 먹어야 한다. 자, 이거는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다 있는 거지요. 여기서는 이제 쓴 나물과 누룩이 없는 빵. 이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그 어려웠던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지 말고. 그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는데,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는데 그 쓴 경험, 쓰디 쓴 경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쓴 나물을 먹고 또 누룩이 없는, 이것도 누룩이 있어야 이 빵이 부풀어 가지고 더 맛이 있을 터인데 부풀지 않은 딱딱한 빵이에요. 누룩이 없는 딱딱한 빵을 먹어야 되고 또 쓴 나물을 먹어야 한다. 불 위에 구워진 고기를 먹어야 한다. 그러니까 구워진 그 고기와 함께 쓴 나물과 누룩 없는 그 딱딱한 빵을 먹어야 한다. 여기 이제 쓴 나물과 딱딱한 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의 그 쓰디쓴 그 고통을 겪은 것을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Do not eat the meat raw or boiled in water. 그리고 날고기, meat raw니까 날고기나 또는 물에다 끓인 고기를 먹지 말라.
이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 날고기도 자주 먹었고 또 고기를 물에 끓여서 먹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에요. 그렇게 뭐 그 풍습에 그렇게 많은 풍습에서 이렇게 먹기 때문에 이런 풍습에 따르지 말고 구워서 먹으라는 거죠. 이런 풍습에 따르지 말고 이렇게 먹었기 때문에 이 말을 한 거예요. 그때 당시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 말라. But 그러나 roast it over fire. 그 고기를 불 위에서 구워라. 구워서 먹어라. 그리고 with the head and the legs and the internal organs. 머리 부분과 다리 부분 그리고 내장이죠. internal organs. 내장과 함께 불에 구워서 먹어라. 그러니까 이것도 구워서 먹으라는 것이죠. 머리와 다리와 내장도 구워서 먹어라. Do not leave any of it till morning. 그리고 아침까지 그것의 어떤 부분도 남기지 말아라. 그러니까 구워가지고 다 먹어라 그런 말이죠. 아침까지 남기지 말아라는 건 다 먹으라 이 말이죠. If some is left till morning. 그리고 일부가 아침까지 남아 있는 것이 있다면, 그러니까 이제 다 못 먹을 수도 있죠. 양이 많아가지고 만약에 남은 것이 아침까지 남은 것이 있다면은 you must burn it. 너희들은 그것을 태워 버려야 한다. 다 태워라. 뒀다가 먹지 말고 아침까지 못 먹는 것이 있으면 다 태워라. This is how you are to eat it. With your cloak tucked into your belt, your sandals on your feet, and your staff in your hand. 그리고 이 tuck이라는 것은 이제 옷을 걷어 올리다 그런 뜻이에요. 너의 옷을 너의 벨트 속으로, 벨트 안으로 걷어 올리고, 그리고 your sandals on your feet, 네 발에 신발을 신고, 그리고 네 손에 지팡이를 들고 그것을 먹어야 한다. 여기 this is how you are to eat it라는 것은 이것이 바로 너희들이 먹는 방식인데 어떻게 먹느냐 하면은 너의 옷을 걷어 올려서 벨트 안으로 걷어 올리고 신발을 신고 또 너희 손에 지팡이를 들고 그것을 먹어야 한다. Eat it haste. 그리고 서둘러서 급히 먹어라. 그리고 그것을 in haste는 급히, 급히 먹어라.
It is the Lord's Passover. 그것은 여호와의 Passover. Passover가 유월절이에요. Passover 넘어가리라. 이 Passover라고 하는 뜻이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넘어간다. 지나쳐 넘어간다. 근데 이게 뭐를 넘어가느냐 하면은 재앙과 그리고 해를 넘긴다는 것이요. 해를 피해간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재앙과 손해 볼 일이 너희들은 끼치지 않고 피해간다 이 말이에요. 손해가 피해가고 재앙이 넘어간다. 재앙을 피하는 일이라고 그래서 넘어간다 그래서 그 절기가 Passover라고 그러는 거죠. 유월절을. 그래서 여호와의 그것이 바로 유월절이다. On that same night, 또 바로 그날 밤에 I'll pass through Egypt. 나는 이집트 전역을 다닐 것이고, 이제 주의 사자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주의 사자가 다 다닐 것이고 그런 말이죠. And strike down every firstborn of both people and animals. 사람들과 동물들의 첫 장자와 첫 새끼죠. 사람으로는 장자와 장자고 동물로는 첫 새끼. 첫 새끼를 내가 칠 것이다. Strike. 그리고 I will bring judgment on all gods of Egypt. 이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을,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애굽인들의 모든 신들을 내가 심판을 할 것이다. I am the Lord. 나는 여호와이니라. The blood will be a sign for you on the houses where you are. And when I see the blood, I will pass over you. 그 피가 그 이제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그 피를 말하는 거죠. 그 피가 내가 있는 그 집안에서는 사인은 이제 어떠한 표징, 어떠한 표시가 될 것이다. When I see the blood, 내가 피를 보면은 나는 너를 넘어갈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피를 이제 그 주의 사자가 돌아갈 때 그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그 표징을 보면은 피가 있는 것을 보면 거기를 바르라고 그랬죠. 그 피를 바르라고 했는데 그게 내가 있다는 증거다 이 말이죠. 그 피는 내가 있다는 그 집에 있다는 표적이 될 것이다. 그래서 내가 그 피를 보게 되면 나는 넘어갈 것이다 하면 재앙을 주지 않고 넘어간다 이 말이에요. 피해간다. No destructive plague will touch you when I strike Egypt. 어떤 파괴적인 재앙도 내가 애굽을 칠 때 너희에게는 접하지 않을 것이다. 그게 바로 피해간다 이 말이죠. 이게 다른 곳은 다 내가 애굽을 칠 텐데 내가 그 표를 보고서 표적을 보고서 그 표적이라는 것은 피지요. 피가 바른 것을 내가 보면은 어떠한 재앙도 너에게는 닿지 않게 할 것이다. 내가 애굽을 칠 때 너에게는 어떤 파괴적인 재앙도 없을 것이다. 이것이 유월절이에요. This is a day you are to commemorate for the generations to come. You shall celebrate it as a festival to the Lord, a lasting ordinance. 이것은 여기 commemorate는 이제 기념하다지요. 이것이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다. 그래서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앙을 피해 갔죠. 그 애굽은 전부 다 장자와 첫 새끼들이 다 죽었는데 여기 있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고, 그리고 왜냐하면은 다음에 올 후손들이 후대들에게는 후대들에게 너는 여호와께 드리는 축제로서 그것을 축하해 주어야 한다. 그러니까 다음에 대대로 이을 너희 후손들에게 이 사실을 말하고 여호와에 대한 축제로서 축하해야만 한다. 그래서 후손들에게 알려야 한다. A lasting ordinance. Ordinance는 법규예요. Lasting, 지속되는 법규로서. 그래서 이 유월절은 계속 지속되는 법규로서 너희 후손들이 지키게 하라 이 말이죠. 축하를 해야 된다. 지속적인 법규로서 지켜라. 지속적인 법규로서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에 대해서 축제로서 그것을 기념해라, 기념해야 한다. For 7 days you are to eat bread made without yeast. 7일 동안 너는 누룩이 없이 만든 빵을 먹어야 한다. 이게 무교병이라고 그래요.
무교병. 그래 이제 이 7일간, 이제 유월절에 이어서 7일간이 이제 무교절로 이어지는 건데 그 7일 동안이 이게 무교절이에요. 그래서 그 무교절에는 무교절이 무교병을 먹는 거니까 누룩이 없이 만든 빵을 먹어야 한다. 7일 동안. 그래서 on the first day, 첫 번째 날에는 remove the yeast from your house. 너의 집에서 그 누룩을 없애야 한다. 없애고. 왜냐하면 whoever eats anything with it from the first day through the seventh must be cut off from Israel. 누구든지 누룩이 있는 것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in it은 그 안에서, 집 안에서 첫째 날부터 일곱 번째 날까지 7일 동안이니까 이제 유월절이 끝나고 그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첫 번째 날부터 7일까지 그 안에서 집 안에서 누룩이 있는 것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must be cut off from Israel. 이스라엘에서 끊어져야만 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무교절날은 일체 누룩이 있는 것을 먹어서는 안 되는 거죠. 만약 누룩이 있는 것을 어떤 것이라도 먹는 날이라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에서 끊어져야 한다. 떨어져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다 이 말이죠. On the first day hold a sacred assembly. 첫 번째 날에는 성회로 모이고 and 그리고 another one on the seventh day. 일곱 번째 날에도 이거 another one은 이제 두 번째 성회. 앞에 sacred assembly를 이제 두 번째 할 때 another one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두 번째. 그래서 첫 번째 날에 성회가 열리고 또 일곱 번째 날, 마지막 날에 일곱 번째 날에도 두 번째 성회가 열린다. Do not work at all on these days. 그래서 이 날에는, 그러니까 첫 번째 날, 일곱 번째 날, 이 날에는 전혀 일을 하지 마라. Do no work at all. 전혀 일을 하지 마라. Except to prepare food for everyone to eat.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것 이외에는. 그러니까 먹을 음식을, 그 안에 먹을 음식을 준비하는 것, 그 일을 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일은 이 날에는 일을 하지 마라. That is all you may do. 이것이, 그것이 너희들이 해야 할 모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유월절의 의미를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유월절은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큰 절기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이제 출애굽했다는 것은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있었던 그 애굽에 있었던 데서 해방되었다. 그 의미도 있지만 여기 양의 피를 여기 바르고 재앙을 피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의 피 때문에 그 재앙을 피했는데 그것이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한 건데 양의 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의 그 피를 말하는 겁니다. 그 피로 인해서 구속을 받았다. 죄가 없어졌다. 속죄되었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 뜻이 더 큽니다. 그 뜻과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해방되었다. 애굽에서 해방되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되는 것이 그 피의 상징인 것입니다.